Welcome back, USA 모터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봉고를 리뷰해보겠습니다. 이번 신형 봉고는 소형 트럭 시장에서 오랜 기간 사랑받아온 모델로 이번에는 디자인과 편의성, 그리고 효율성을 강화했습니다. 특히 상용차로서의 실용성을 유지하면서도 최신 기술과 편안함을 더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외관, 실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보면 이천이십육 기아 봉고는 전면부 디자인에서 큰 변화를 보여줍니다. 전통적인 박스형 실루엣은 유지하면서도 보다 세련되고 현대적인 감각이 더해졌습니다. 전면 그릴은 크롬 포인트와 블랙 하이 글로시 마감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엘이디 헤드램프는 한층 얇고 길게 뻗어 시인성과 디자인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범퍼 하단에는 공기역학적 설계가 반영되어 효율성을 높였고 측면 라인은 단순하지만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적재함은 크기 옵션이 다양해 고객의 니즈에 맞게 선택할 수 있으며 내구성을 강화한 설계로 상용차로서의 경쟁력을 높였습니다. 실내는 기존 모델과 비교해 확실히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운전석에는 팔 인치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내비게이션, 멀티미디어, 차량 설정 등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계기판은 하이브리드 디지털 방식으로 직관적인 정보를 제공합니다. 시트는 내구성이 좋은 고급 직물로 마감되었고 운전자의 편안함을 고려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줄여줍니다. 또한 컵홀더, 수납 공간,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등 상용차에서 보기 힘든 편의 사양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실내 공간도 넉넉해 동승자와 함께 장거리 주행 시에도 쾌적함을 제공합니다. 성능 부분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기아 봉고는 이 점 오 리터 디젤 엔진과 최신 팔 단 자동 변속기를 탑재했습니다. 최고 출력은 약 백삼십삼 마력, 최대 토크는 이백육십 엔엠로 상용차 운송에 충분한 힘을 제공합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으로 약 십일에서 십이 킬로미터 엘로 효율성이 뛰어나며 상용차 운영비 절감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옵션으로 제공되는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최신 안전 시스템도 강화되어 차선 이탈 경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의 기능이 포함되었습니다. 기존 상용차에서 보기 힘든 첨단 기능들이 적용된 것이 특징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봉고의 기본형 모델은 약 이천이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고급 옵션과 사양을 추가하면 최대 삼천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여기에 기아의 장기 보증과 서비스 혜택을 더하면 경쟁 모델 대비 상당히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내구성과 연비, 그리고 유지 비용을 고려하면 가성비 측면에서 매우 뛰어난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봉고는 실용성과 편의성, 안전까지 고루 갖춘 모델로 소상공인과 물류 종사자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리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얀색 체크표 길이 약 육백십 단어, 영상으로는 사에서 오 분 분량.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원하시면 썸네일 문구 플러스 서 최적화 제목 해시태그도 만들어 드릴까요? 또는 더 강렬한 클릭 유도형 스크립트로도 변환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무엇을 추가해 드릴까요? 하얀색 체크표 서 유튜브 제목 플러스 설명 플러스 해시태그. 하얀색 체크표 썸네일 문구 다섯 개. 하얀색 체크표 동일 내용으로 영어 버전.